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8월 14일 목요일 상장하는 지투지바이오와 교보 18호 스팩의 상장의 최종 유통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상장 웨이브 첫 스타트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지투지바이오는 8월 7일 아이티캠의 상장 이후 일주일 만에 공모주 상장입니다. 하지만 교보 18호 스팩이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되기에 상장 일정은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가장 최근 일반 공모주와 스팩의 동시상장은 7월 4일에 진행되었던 뉴엔AI와 KB 제32호 스팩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투지바이오 교보 18호 스팩의 동시상장을 시작으로 8월 18일, 8월 19일, 8월 20일, 8월 21일, 8월 22일은 하루 쉬고 8월 25일까지 상장의 연속입니다. 청약을 하신 분들은 잊지 말고 상장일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보스팩은 스팩 종목이기에 우리사주조합이 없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이번 공모에서 1.7% 15,300주를 우리사주조합에 배정하였습니다. 배정된 주식은 모두 청약되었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우리사주조합에 실권은 없는 것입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정규직 직원 수는 48명이고 평균 근속연수는 3.22년입니다. 국민연금 기준 평균 연봉이 약 5,900만원인데 우리 사주조합 1인당 평균 배정 주식은 319주 1,849만원이었습니다. 배정 규모가 아주 작진 않았기에 우리 사주조합에 실권이 발생하지 않은 것은 호재까지는 아니어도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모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은 모두 청약을 하였고 최종 배정까지 완료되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실권은 없었습니다. 이번 공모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매우 낮은 0.37주였습니다. 그에 따라 청약하신 분들이 모두 배정을 받을 수는 없었고 청약자의 43.54%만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공모가 58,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3,112억 원입니다. 최근 상장 종목과 상장의 시가총액을 비교해보면 알맥, 넥스틸보단 조금 더 크고 클로봇 사면보다는 작은 시가총액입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시가총액은 큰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확약 신청이 수량 기준 15.64%였습니다. 평균보다 조금 높게 신청을 하였고 실제 의무보유확약 추가 배정 비율도 평균보다 높은 367%였습니다. 그에 따라 최종 의무보유확약 배정 비율은 높은 편인 57.39%입니다. 의무보유확약 최종 배정 비율이 절반이 넘게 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35.41%에서 28.35%로 줄었습니다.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기존 1,102억 원에서 882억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존 주주가 66.73%, 일반 청약자가 14.79%, 국내 기관이 12.61%, 해외 기관이 5.87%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은 5.87%로 보통인 편이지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매우 많은 편입니다. 66.73%이고 규모가 크기에 금액으로도 큰 589억 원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벤처투자, 기관 투자자가 27.3%, 7명의 개인 투자자가 3.8%, 중소기업은행, 한국산업은행이 4.2%, 1% 이상 주주 1명이 7.9%, 소액주주 104명이 56.7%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의 다수는 소액주주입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소액주주는 168명으로 많은 편입니다. 지투지바이오 기존 주주의 단가를 알아보면 14,500원에서 25,065원이 가장 많고 33,420원, 46,336원, 50,700원도 있습니다. 모두 공모가보다 단가가 낮은 상황입니다. 지투지바이오는 현재 비상장 플랫폼에서 거래가 가능합니다. 최저 56,000원에서 최고 103,000원까지 거래가 되었고 청약 당시에는 95,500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주가는 청약 당시보다 조금 더 내린 92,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상장 주식은 거래량이 매우 적습니다. 특히 지투지바이오는 하루에 거래가 한 건도 없는 날도 많고 거래가 있는 날도 거래량이 매우 적은 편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상장 후 1개월 뒤 상장에 유통 가능한 비율보다 훨씬 더 많은 39.24%의 유통물량이 풀리며 전체 주식의 74.65%가 거래가 가능해집니다. 상장 후 1개월 뒤 물량 부담이 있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도우인시스, 클로봇보다 조금 더 많고 인투셀, 그리드위즈보다는 조금 작은 편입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상장 유통물량은 평균보다 매우 큰 편입니다. 이어서 지투지바이오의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상장일 공모가 58,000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400%는 232,000원, 하한가 60%는 34,800원입니다. 청약을 결심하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교보 18호 스팩의 최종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보 18호 스팩은 의무보유확약이 없었기에 공모주주 모두 매각이 가능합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89.29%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90억 원입니다. 가장 최근 상장한 하나35호 스팩이 550만 주 110억 원이었던 점을 감안하면 교보 18호 스팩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최근 상장 스팩 중에서는 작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보18호스팩은 상장일 공모가 2,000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400%는 8,000원, 하한가 60%는 1,200원입니다. 청약하시고 배정받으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와 교보18호스팩의 청약에는 환매청구권이 없었습니다. 환매청구권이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투지바이오는 미래에셋증권, 교보18호스팩은 교보증권으로 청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지투지바이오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이 평소보다 많은 편이지만 실제 배정은 절반도 받지 못했기에 상장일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교보증권은 청약이 자주 진행되는 증권사가 아니기에 미리 로그인하시고 대기하시기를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투지바이오의 비례 경쟁률은 높은 편이 아니었습니다. 그에 따라 상장일 5.23%가 상승한 61,033원이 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교보18호스팩은 1.8% 상승한 2,036원이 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의무보유확약이 많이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이 1,102억 원에서 892억 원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매우 큰 편입니다. 지투지바이오의 상장 유통 물량이 평균보다 매우 큰 편이고 기존 주주도 매우 많은 편입니다. 하지만 지투지바이오는 약효 지속성 의약품 미립구 기술 분야의 선도기업입니다. 머리카락 두께인 50에서 70 마이크로미터보다 작거나 비슷한 크기의 입자에 약물을 넣어 주사제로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술을 이용하여 당뇨 비만 치료제, 치매 치료제, 통증 치료제의 적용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신약을 전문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은 아니지만 신약을 탑재하는 임상을 진행 중이기에 신약 개발 바이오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어서 최근 상장 종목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28일 월요일 상장한 NRB는 동시호가 시간 마이너스 40%의 하한가를 보여주었고 공모가보다 살짝 높은 고점을 기록한 이후 급락하였습니다. 이대로 분위기가 꺾이나 했지만 다행스럽게 프로티나 이후 분위기가 개선되었습니다. 8월 1일 상장한 대한조선은 상장일 좋은 결과를 기록하였고 그리고 상장 3일차에 상한가를 기록하며 분위기를 더 개선해 주었습니다. 8월 6일 상장한 하나35 스팩도 스팩치고는 매우 높은 고점 54%의 상승을 기록하였기에 최근 분위기는 여전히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와 비슷한 상장일 유통 물량의 종목들의 상장일 고점을 알아보면 도우인시스가 84%, 클로봇은 공모가보다 낮은 마이너스 2%, 인투셀이 120%, 그리드위즈가 106%였습니다. 지투지바이오처럼 상장일 유통물량이 큰 종목들도 클로봇을 제외하면 고점이 80% 이상은 되었습니다. 클로봇이 상장하던 시기는 공모주 상장이 이어지면서 종가가 공모가보다 낮게 급락하던 시기였습니다. 이런 분위기가 이어지며 클로봇은 공모가보다 낮은 주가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할 때 클로봇 상장 당시 분위기와 현재 분위기는 비교 안 될 정도로 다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최근 상장한 도우인시스는 갤럭시 폴드 관련주로 상장 전일부터 갤럭시 폴드 7 사전 판매량이 역대 최대라는 호재급 기사가 이어졌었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주 비율도 지투지바이오보다는 조금 낮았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순수 신약 개발 바이오는 아니지만 신약을 탑재하고 임상을 진행 중인 점을 감안했을 때 바이오 기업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테마는 중간 정도로 볼 수 있고 시장 분위기와 상장일 분위기는 좋습니다. 다만 상장일 유통 물량이 많고 기존 주주 비율이 너무 높은 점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클로봇이 상장하던 시기보다 상장일 분위기는 매우 좋지만 도우인시스처럼 호재는 없었기에 이보다 좋은 결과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수급이 분산될 수밖에 없는 교보 18호 스팩의 동시상장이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스팩 종목과 일반 종목의 동시상장 상황을 살펴보면 동시상장 초반 스팩의 영향이 별로 없었습니다. 지난 사이냅소프트와 하나 34호 스팩의 동시상장 상황을 살펴보면 스팩은 초반에만 수익권을 기록하고 바로 하락하였습니다. 위치와 대신 제19호 스팩의 동시상장 때는 스팩은 초반부터 공모가 이하를 기록하였습니다. 가장 최근인 뉴엔AI와 KB제32호 스팩 전까지만 해도 동시상장일 스팩은 별 반응이 없었지만 KB제32호 스팩은 조금 달랐습니다. KB제32호 스팩은 상장 초반 고점을 기록하고 단 3분 만에 2,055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보통 스팩이 이렇게 떨어지면 반등하기 쉽지 않지만 이후 다시 급등하며 9시 11분 2,745원을 기록하며 초반 고점을 경신하였습니다. 아무리 분위기 좋은 스팩도 어차피 종가는 2,000원 이하 혹은 그 근처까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최근 상장된 스팩인 하나 35호 스팩의 고점이 9시 5분, KB 제32호 스팩의 고점이 9시 11분 점을 감안할 때 교보 18호 스팩도 길게 보기보다는 10분 안에 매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투지바이오는 동시상장 및 상장의 규모가 크고 기존 주주가 많은 상황을 고려할 때 최대 고점은 20에서 40%로 예상이 됩니다. 69,600원에서 81,200원으로 예상이 되지만 기존 주주가 많기에 초반에 주가가 높게 시작하면 지켜보기보다 빠른 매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대체거래소 출범과 관련하여 동시호가 보여주는 시간이 8시 40분에서 8시 50분으로 10분 변경되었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진행되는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